부자 아빠 생기니까 좋냐? 하늘에서 돈벼락 떨어진 것 같지? 하긴 거지들이 공짜면 뭔들 싫어하겠어? 넌 거지만도 못해. 최소한 거지들은 대문 밖에서 그걸 하지. 남의 집 안방까지 깡통 들고 오진 않거든.
그래도 우리 아빠야.
아빠? 근데 우리 아빠도 그렇게 생각할까? 태어나기 원치도 않던 애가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졌는데 똥 밟은 기분 아니겠어? 좀 더 과학적으로 설명하면 넌 우리 아빠 Y염색체를 도둑질해 잘못 태어난 불량품이란 얘기야. 내 말 틀려? 때리고 싶으면 때려. 다시 거지꼴로 쫓겨나고 싶으면. 왜? 못해? 겁나? 그럼 착한 강아지처럼 얌전히 엎드려 살아. 자존심만 포기하면 착한 우리 엄마가 푹신한 침대에 맛있는 밥을 줄 테니까.